영상에 앞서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화성시 부동산 정보공유방을 만들었습니다. 주소는 댓글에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정보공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신화부동산 장세명 소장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팔탄면을 분석해 볼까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가재교차로라고 합니다. 여기는 봉담읍과 향남읍을 이어주는 곳에 위치한 교차로인데요. 팔탄면은 화성시의 동서남북을 이어주는 중부지역의 교통허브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성시 팔탄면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른쪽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화성시 중부에 위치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는 안 보이지만 이 지도 뒤쪽에 보시면 굵직굵직한 도로가 팔탄면을 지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중부에 위치해 있고요. 관할 법정리는 총 열여섯 개 리입니다. 면적은 오십 점 구육 제곱킬로미터로 여의도의 약 십칠 점 오 배가 되겠습니다. 화성시 가운데 있으며 동부와 서부, 북부와 남부의 길목에 위치했습니다. 이러한 위치로서 천구백구십사 년 화성군청 이전지로 예정이 되었다가 남양읍과 투표를 했습니다. 한 표 차이로 남양읍에게 졌고요. 그래서 남양읍으로 화성군청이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추후에는 그 군청이 화성시청으로 바뀌죠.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팔탄면을 가운데 두고요. 화성시청이 있는 남양읍, 그리고 비봉면, 봉담읍, 향남읍, 장안면 이렇게 다섯 지역이 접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접한 다섯 지역 중에서 화성시 도시기본계획에 의거해서 화성시의 주요 육 도심이죠. 거기에 세 군데인 남양읍과 봉담읍, 향남읍이 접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화성시청이 남양읍에 있기 때문에 주변 주요 지역에서 화성시청으로 이동을 할 때는 이 팔탄면을 지나야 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팔탄면의 인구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 만 열일곱 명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천십삼 년도부터 인구가 줄었는데요. 아마도 향남읍과 봉담읍으로 인구가 이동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팔탄면에는 분교 포함 초등학교 세 곳, 대학교 한 곳, 대학원 한 곳이 있습니다. 팔탄면의 특징으로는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서해안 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팔탄면을 지나고 있으며 삼십구 번, 사십삼 번, 팔십이 번 국도가 지나갑니다. 그렇게 해서 남비봉 팔탄 아이씨, 발안 아이씨, 팔탄 제이씨, 그리고 가재교차로, 유람교차로가 팔탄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팔탄면에는 산업단지가 있는데요. 팔탄 일, 이, 삼 공단 및 협동화 단지가 있습니다. 약 이십삼만 칠천 평이고요. 워낙 범위가 넓어서 이렇게 특정 지역 사진으로 대체하겠습니다. 또한 서근, 월문, 동방산업단지 등 약 이십만 평의 산업단지가 있고요. 그 외 다수의 산업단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범위가 넓어서 특정 지역 사진으로 대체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한미약품 공장이 팔탄면에 위치해 있고요. 유람온천, 서해안 고속도로의 화성휴게소, 빌리오스 골프장, 대상저수지와 낚시터도 팔탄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팔탄면 교통현황 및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도로 현황입니다. 오른쪽 지도를 같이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팔탄면을 서해안 고속도로가 관통을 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렇게 남북으로 빨간색 선이 있고요. 이 도로가 서해안 고속도로입니다. 그리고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팔탄면 북쪽을 횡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는 봉담읍, 비봉면, 팔탄면, 남양읍, 마도면과 연결되는 상당히 중요한 도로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서해안 고속도로와 나란히 팔탄면의 종축도로로서 삼십구 번 국도가 있는데요. 비봉면과 팔탄면, 향남읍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팔십이 번 국도 같은 경우에는 팔탄면의 횡축도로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향남읍과 팔탄면, 장안면, 우정읍을 연결해주는 매우 중요한 도로로 볼 수 있습니다. 사십삼 번 국도 같은 경우에는 주요 거점인 봉담읍과 향남읍을 이어주는 도로로서 가운데 팔탄면이 끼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지도에는 표시되지 않았지만 삼백십 번 도로와 삼백십팔 번 지방도는 크로스로 팔탄면을 가로지르고 있어서 팔탄면이 전반적으로 상당히 교통이 좋은 지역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른쪽 지도를 보시면 이 고속도로와 국도가 만나는 지점에는 남비봉 팔탄 아이씨, 팔탄 제이씨, 발안 아이씨가 있고요. 유람교차로와 가재교차로가 팔탄면에 위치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향후 팔탄면 교통계획입니다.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대각선으로 검은색 점선의 모양이 보일 텐데요. 여기는 철도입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는 신안산선과 서해선 복선전철이 팔탄면을 지나서 연결되게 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팔탄면에는 정차하지가 않습니다. 다음은 팔탄면 지역 분석입니다. 왼쪽 지도를 보시면 팔탄면 지형도입니다. 저는 이렇게 평지 지형을 녹색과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녹색과 빨간색의 의미는 뭐냐면, 녹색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농업진흥구역 절대농지로 되어 있어서 개발에 많은 시간이 걸릴 것 같은 지역을 표시를 했고요. 붉은색은 그래도 앞으로 발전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지역을 표시했습니다.
번호를 이렇게 하나씩 매겼는데요. 저는 팔탄면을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화성시 이어주는 교통허브 지역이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오른쪽 일 번, 이 번, 삼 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팔탄면의 도시지역이고요. 어, 구장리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일 번을 조금 더 지도를 확대해 보면요. 팔탄면 면사무소가 이렇게 북쪽에 위치해 있고요. 그 아래쪽에 이렇게 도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한 곳이 그 전에는 절대농지, 농업진흥구역이었죠. 하지만 이렇게 생산녹지, 도시지역으로 바뀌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농림지역과 생산녹지의 건폐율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보면요. 농림지역 같은 경우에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육십 퍼센트고요. 어, 기본적으로 개발은 농업인 위주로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농림지역에는 농사를 전문적으로 짓거나 농가주택, 농가창고를 많이 짓죠. 생산녹지 같은 경우에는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로서 사 층 이하의 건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행위 가능한 건축을 요약하자면 단독, 다가구, 다세대 주택, 일종 근생, 병원, 노유자 시설. 여기서 말하는 노유자 시설은 유치원이나 노인들을 위한 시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농림지역에서 생산녹지로 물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모두가 생산녹지로 바뀐다는 가정하에서 많은 개발이 생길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팔탄면 같은 경우에는 교통이 워낙 좋아서 산업단지와 공장이 많습니다. 대신 수요 대비해서 팔탄면 도시지역에는 신축 아파트나 오피스텔, 다가구 등의 공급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추후에 이 생산녹지 지역이 확대가 되어서 농림지역까지 생산녹지로 바뀌면, 쉽게 얘기해서 도시지역으로 바뀌면 이쪽 지역은 엄청 넓은 평야가 되겠죠. 그래서 이쪽 지역에 많은 개발이 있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해봤습니다. 이번 지역 같은 경우에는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십삼 번 국도가 지나가는 곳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화성시 주요 육 도심 중에서 아주 중요한 봉담읍과 향남읍이 연결되는 지역입니다. 가재리가 위치해 있고요. 이쪽 지역은 자연녹지와 생산녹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녹지지역은 도시지역이거든요. 어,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시지역의 미개발 지역이 비도시 지역보다 우선순위라는 것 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도심과 도심을 연결해주는 아주 중요한 지역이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많고 교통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토지 같은 경우에는 맑고 깨끗하고 공기가 좋은 곳은 개발이 안 되죠. 이렇게 유동인구가 많고 거기에 따라서 도시지역으로 바뀐 지역, 저는 이번 지역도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삼 번 지역인데요. 삼 번 지역 같은 경우에는 봉담읍과 팔탄면이 연결되는 지역입니다. 물론 왼쪽 지도를 보시면 오른쪽 왼쪽 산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쪽 지역도 유동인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쪽 기천리 실거래가를 조회해 보시면 거래가 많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도 지금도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물론 삼 번 양쪽이 산으로 배치되어 있지만 그래도 앞으로 어, 지가가 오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잘 보셨습니까? 오늘은 화성시 팔탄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팔탄면을 마지막으로 지역 분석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 지역을 분석하다 보니까 화성시의 매력에 더욱 빠졌고요. 아, 정말 땅이 넓지만 각자 지역마다 특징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화성시가 무궁무진하다는 걸 느꼈고요. 저는 이제 지역 분석보다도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관심 있는 지역을 깊이 들어가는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화성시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카톡방을 만들었거든요. 어, 댓글에 보시면 주소를 남길 테니까 들어오시면 또 저랑 직접적으로 정보 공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팔탄면을 마지막으로 어, 상당히 긴 시간 동안 지역 분석을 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만족 못하셨을 수도 있지만 앞으로 더 보충하면서 좋은 정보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팔탄면의 주요 거점에 드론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신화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하고 있으며 광고비는 무료입니다. 타 부동산과 공동중개도 환영입니다. 문의는 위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